아, <clears throat> 네, 안녕하세요, 캔디입니다. 이번에는 어, 응? 메이플을 하, 합니다. 음, 좀 많이 바뀌었어요. 이건 팬텀이고 레벨이 백칠이에요. 음, 이거 메이플이 많이 바뀌고, 어, 어, 잘못 눌렀다. 어, 두, 두 개의 세계가 있는데, 한 세계는 그 원래 메이플이고, 한 세계는 어, 요즘 이천십사 년 그대로예요. 그래서 이름 똑같은데 다른 스킬을, 여기는 스킬 쓰지만 스킬을 못, 못 써요. 음, 도시에서는. 여기는 뭐 특별한 퀘스트 중이라서. 음. 여기 스마트폰도 있어요. 스마트폰. 스마트폰. 얘가 어쩌다가 이게 학생 이 사람이 저절로, 어이구, 아이고, 저절로 왔는데, 음, 이 사람이, 이 학생이 와가지고 갑자기, 어, 떼장을 부린 거예요. 다시 안 돌아간다고. 음, 그래가지고 며칠만 바꾸자고 해가지고, 네. 이건 실제 시간이네요. 열 시 이십육, 음? 이 시 이십육 분 됐네. 열 시 이십육 분 에이엠 아침. 배터리가 계속 똑같아요. 배터리 와이파이 뜨는데 신기해요, 신기해. 퀘스트는, 어, 이 먼지를 갖고 있는 이 몬스터를 아이고, 완전 오랜만에 해가지고 어, 시끄럽나 지금? 실력 빨리 들어왔으면 좋겠네요. 이거보다 훨씬 더 잘했는데. 저는 오 차와 사 차, 지금 오 차를 했어요. 오 차와 사 차 스킬 다 쓰고 있는데, 잠시만요. 잠시만.